아유 잠깐만. 아유 씨. 가! 버그네. 아, 그 날개 할게. 그 날개.
와줘서 고마워. 어서 시작하자.
끝. 평소에 맨날 해요. 맨날. 오늘, 오늘따라 안 나오네. 맨날 하는데 원래. 맨날 맨날 해서 부럽다고요? 아이 뭐 부럽습니까 그게. 힘들어요 맨날 하면. 야수덱 맨날 하면 힘듭니다. 아, 참 좋은데 날개라서 업할게요 그냥. 너도 업해라. 나 했는데. 헤이. 어? 아이 좋아요. 그 <laughs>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어! 아니! 또 이파스꾼이야? 큰 바나나 할까? 아니면 시원한 한 잔? 시원하게? 오케이.
넌 넌 보인다.
아이언 포지! 라밤 싱글벙글이라고? 그러네. 뭐 갖고 가도 좋네. 얘 근데 왜 삼 렙이냐? 원래 사 턴에 이 렙 아닌가? 가능? 아, 돈 못 먹었네. 질걸 근데? 아닌가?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브라보! 오케이. 우와. 좋아. 이득 교환 다 했다. 나이스. 나이스. 니가 딱 요거 치면 되겠다. 아유 잠깐만. 아유 씨. 아니 돈을 왜 이렇게 못 먹어. 아 열받네.
이겼어? 대박이야.
롤? 쌍겨용. 아, 돈 있었으면 하나 더 샀는데. Two pair. Pair 풀리면 근데 진짜 우승할만하다. 근데 이거 아마 용 아니면 정령할 듯? 사이즈가 그래요. 어, 이겼네. 나이스. 이기면 너무 편한데 이번 턴까지. 아, 잠깐만. 아! 개못 싸웠어 일단. 아, 진짜 못 싸웠다. 비겼다. 아, 이걸 비기네. 씨.
집중해. 할 수 있어.
미안했다고 용서해달라고
분위기 좋은데?
다음 턴 육 렙 갑니다. 기계 따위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다음 턴 육 렙임 그냥. 아니 이거 종족deck 안 할 거야. 용 아니면 정령할 거임. 육 렙 덱 할 거예요. 육 렙 덱. 아, 물론 육 렙에서 이제 감에 납작엄니 이렇게 뜨면 또 바꿀 수도 있지만 전턴에 이겼으면은 좀 더 나았는데. 하, 아깝. 어? 뭐야, 이겼네? 오케이, 이겼어. 돈 좀 주라, 돈 좀. 와! 돈 줘! 돈 줘! 와! 아, 좋아요. 네, 돈 좀 주세요. <laughs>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
선심. 아, 진선 한번 하자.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여기 큰 녀석이 왔어.
흉 하나 잡았네. 위기다. 위기 봉착.
포기하지 마.
달일 만남. 조짐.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이젠 겨 아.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새 위기에 처했습니다.
전에 고요함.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위기에 처했습니다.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분위기 좋은데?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살면 우승인. 이길만도 하다. 아, 근데 얘네가 너무 세네. 여길 쳐주고. 아, 거, 거기 가서 좋네. 오케이! 캐릭터 만나나요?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나딘나! 가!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지렸고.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분위기 좋은데?
아, 이런 아까운데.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어! 멀록 왜 팔았어? 아씨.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뭐하냐. 아, 멀록 왜 팔았냐, 이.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차 한잔 하겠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끝! 죽였나? 나이스! 좋아요. 이게 날개지, 이게 날개지. 날개 못 막습니다. 끝! 사면 일 등인가?
또 이겼어?
홀리 쉣. 새 없네. 어? 바꿀까 지금? 바꾸자 그냥. 급습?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오케이. 어차피 이기는데 혈석 하나 하지? 아니야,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돌리다니라고요? <laughs> 아니까 혹시 모르는 거니까. 이게 더 이길 확률이 높잖아요. 상대 천보 까줄 수도 있고, 황보녀 막 이런 거에 독일 수도 있고. 하남자가 아니라 변수 제거 플레이지, 어? 잘하는 거지, 잘하는 거지. 뭘 하남자야. 그래? 야, 근데 날개 진짜 개사기다.
또 이겼어? 대박이야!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캐릭터한테 졌네. 뒤져 그냥.
내 말 맞지?
음. 뒤져버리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에?
나처럼 말이야.
콩일 빠이. 아유, 또 우승이구만. 좋아요. 아니 근데 진짜 잿빛 날개가 이게 너무 좋아. 이거 이거 개사기야 그냥. 서렌 치면 천 원 준다고요? 천만 원 줘도 안 칩니다. 천만 원 주면 칠 거면서? 일단 줘봐. <laughs> 일단 줘보든가. 오늘 두 시까지 방송할게요. 야수 미션 두 시까지 갑니다. 오만 원은 못 참지. 아! 날개 펀치! 날개 펀치!